궁금하던 심리를 짧고 쉽게 인간의 마음을 탐험한다. 일 분 심리탐험입니다. 살면서 종종 깜빡하는 건망증 때문에 당황하거나 곤란했던 상황을 겪어봤을 겁니다. 알람 설정을 깜빡해서 수강 신청을 놓쳤거나 아침에 유튜브를 보다가 회사 출근을 깜빡하거나 친구 결혼식을 깜빡해 급하게 식장에 산디다스를 신고 가는 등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와이프 생일을 깜빡 그럴 때마다 다들 에이아이처럼 기억력이 영구적이고 언제든 떠오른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과연 그렇게 될 수 있다면 우린 행복할까요? 뇌 이상 없이 심리적 원인에서 발생하는 기억상실증을 해리성 기억상실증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면 심리적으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괴로운 기억이나 충격적인 사건만 골라서 기억을 못하는 증상이라 할 수 있죠. 즉 인간은 자신이 견디기 어려운 사건을 기억에서 없애주어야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에이아이처럼 모든 기억을 언제든 떠올릴 수 있다면 고백했다 차이고 집에서 애꿎은 이불을 차던 모습, 인생에서 큰 실패의 순간들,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나버린 순간들까지 매일매일 생생하게 떠오른다면 그것은 저주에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많은 심리학자들은 건망증을 신이 주신 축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쉽게 깜빡하는 당신의 삶이 축복받은 삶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탐험한다. 지금까지 일 분 심리탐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